안녕하십니까. 2023년 융합 capstone 디자인 프로젝트 속도 제어를 통한 킥보드 사고 예방 시스템을 주제로 발표하게 된 전자공학과 마이크로시티 이창휘입니다. 우선 킥보드 사용 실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도로교통공단에서 제시한 킥보드 이용자 사고 증가율입니다. 프랑스 파리에서는 킥보드 이용자 사고 증가율에 따른 주민투표 결과를 통해 공유 전동 킥보드를 9월 1일부터 금지하기로 결정할 만큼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방지하기 위한 센서를 이용한 모터 제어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킥보드 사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킥보드 전용 도로가 없기 때문에 차도에서는 자동차와 인도에서는 사람과 접촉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방턱 또는 높이가 높은 방지턱을 빠른 속도로 지나가는 과정에서 공중에 뜰 수 있는데 착지하는 과정에서 넘어지거나 굴러떨어지는 등의 이용자의 부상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두 가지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위쪽에는 카메라, 아래쪽에는 2D 라이다를 통해 모터를 제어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하드웨어 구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2D 라이다는 distance value를, 카메라는 이미지와 distance value를 PC로 전달하게 됩니다. 여기서 raw 데이터를 강화하고 적절하게 조절해서 조건문을 통해 상황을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정 상황이 인지되면 control board로 명령을 내리고 모터가 정지하게 됩니다. 라이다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라이다는 좌 60도, 우 60도의 총 120도의 탐지 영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전체 영역을 사용하기보다 좌 30도, 우 15도를 탐지 영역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수평 방향을 탐지하기보다 수직 방향을 탐지하도록 하여 지면의 거리 차이를 탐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주게 되면 라이다의 멀리 있는 값에서부터 가까이 있는 값 순서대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그림과 같은 화단턱에서는 각 들어오는 값 사이에서 거리 차이가 발생하게 되고 저희가 정한 15cm보다 높은 턱이 인지되면 stop 명령어를 내리도록 시스템을 구성하였습니다. 2D 라이다로부터 2D raw 데이터를 획득하고 이 값을 PC 노트북을 통해 해석하게 됩니다. 여기서 120도의 영역을 가지게 된다고 하였는데 이것은 0.75도의 해상도를 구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총 161개의 데이터가 존재하게 됩니다. 저희는 이 161개의 데이터를 모두 사용하기보다 좌 30도, 우 15도의 ROI를 설정하였습니다. 이 관심 영역 내에서 짝수 번째 거리의 차, 즉 이미 좁혀진 관심 영역 내에서 두 개 중 하나의 값을 사용하였는데 이는 계산의 양을 줄일 뿐만 아니라 더 확연한 거리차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방턱이 인지되면 flag 1을 전달해서 아두이노에서 모터가 정지하도록 하는 명령을 내리도록 설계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사용한 3D depth 카메라는 자동차나 사람을 인지하게 되면 그 객체에 대한 거리를 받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YOLO V5 PyTorch로 적절한 dataset을 사용하여 각 모델을 학습시켰습니다. 카메라로 이미지를 불러오면 객체의 클래스, 정확도, 그리고 거리 측정을 하게 되고 그렇게 측정된 값에서 클래스가 자동차, 보행자, 오토바이인데 정확도가 0.7 이상이면서 거리가 0.6m에서 5m 사이일 때 flag에 1을 전달하여 모터가 정지하도록 하였습니다.
2D 라이다를 이용하기보다 3D 라이다의 SLAM 기술을 사용하여 전반적인 성능을 향상할 수 있지만 높은 가격으로 문제가 있어 2D 라이다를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YOLO V5로 모델을 학습해서 detecting을 하는 것도 널리 이용되는 기술입니다. 도로 위 자동차는 거리가 먼 객체로 인지하게 되지만 아무래도 킥보드는 거리가 가까운 객체를 인지해야 하고 실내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5m 내에 있는 사람의 형상에 가까운 모습을 인지하는 dataset을 추가적으로 구성하여 모델을 학습시켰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동 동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위층의 카메라, 중간층의 라이다를 장착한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라이다를 통해 하방턱을 인지하면 정지하는 것입니다. Stop 명령어를 확인하기 위해 모니터를 확대하였습니다. 카메라는 사람이 5m 거리에 들어오면 정지하도록 데모를 위해 따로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저희 마이크로시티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